상준아, 오늘 준비됐지?
예.
아니, 또 섭외.
예.
제작진이 그 늘 우리를 무시했던.
오늘
우리가 섭외해서 우리가 한번 이 가게를 살려보자 이거지.
솔직히 선배님이 우리를 불러갖고 이거 하자고 했잖아요. 섭외하기가 정말 너무 힘든 거예요.
섭외가 힘들구나, 의외로.
야, 그거 뭐 섭외 일도 아니지. 우리가 한번 해보자.
저희가요?
한번 해보죠. 아니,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한 명은 확실히 와요. 거의 다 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한 명은.
오, 저도.
저녁 되니까 오늘 손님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오빠!
왔어요. 스바, 스페셜 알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민아, 김민아.
안녕하세요.
김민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젊은 친구들 잘하는데 선배님 솔직히 잘 모르시죠?
알아.
어떻게 그거 얘기해 보세요. 어떤 분이세요?
희철이랑 같이 20세기 뭐.
지금은 희철이랑 같이 이제 그 MC 하고 있고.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호랑이가 장가를 가는지 비가 오다 뭐.
아, 맞아. 원래는 기상캐스터.
기상캐스터.
그러니까 한 군데 진득하니 있지 못하고.
맞아.
약간 역마살이 있는지 왔다 갔다 하고 또 술 잘 먹고 막.
예. 어떻게 술 먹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약간 관상이 있죠.
주량이 어떻게 되는데?
근데 저는 아주 막 어마어마하게 잘 먹진 않고 그냥 한 2병 반 정도.
어떤 걸 두 병 반 얘기하는 거야?
소주 주로 먹습니다.
어떤 걸 두 병 반 얘기하는 거야?
소주 주로 먹습니다.
최양락 씨랑 똑같네요. 최양락 씨랑 똑같아요.
오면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혹시 일하는 중간중간에 손님이 주는 술은 먹어도 되냐고. 그래서 제가 사장이 먹으니까 먹어도 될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김민아는 오늘 알바를 주방에 하지 말고 서빙을 해야 돼. 홀을.
홀로? 근데 이제 또 오실 때가 됐어요.
스바가 또 있다며, 스바.
다 왔다고 다 여기 연락이 됐어요.
아니 근데 저 섭외할 때는 너가 오늘의 히어로다. 너가 안 오면 방송 진행이 안 된다. 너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불러놓고 왔더니 사람 되게 많네.
그게-
아, 근데 그거를 동시에 얘기했는데 동시에 다 콜을 해가지고.
다 받았어요? 사실 옛날에 저한테 찝쩍거릴 때도 이랬거든요.
아, 진짜로?
저한테만 찝쩍거리는 줄 알았더니 되게 많은 여자한테 찝쩍거려가지고.
야, 너 핸드폰 갖고 경찰서 가자. 포렌식 하자. 얘 핸드폰 포렌식.
인생에 진정성이 없어.
너 있어? 너 아, 그게 아니야.
양다리 또 거친 거야.
아, 혼자서.
뭐야.
안녕하세요. 아, 혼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드라마에 나오는 탤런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겁나 이뻐, 겁나 이뻐.
이야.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알바 열심히 하려고 제가.
아니, 우리 있는데.
앞치마 있는데.
있는지 모르고. 그러니까 깐죽포차 앞치마가 있네요.
맞아요. 이거 있어.
감사합니다.
아, 그럼 주방을 할 거야? 서빙 안 하고?
뭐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야, 오늘 깐죽포차 오픈한 이래 분위기 최고로 뜬다.
예.
오늘은 그냥 화사하다.
아니 근데 진짜 직원이 더 많은 거야.
완전 이따 또 막 와.
영업을 한번 했어요.
아, 많이 했지. 한 번이 아니라 많이 했어.
우리를 어떻게 보고 여기 봐. 막 여기.
아, 그러네. 오픈식도 했구나.
이분들이 다 여기에 우리 포차에 다
왔다 가신 거예요?
전화 왔었어.
전화.
아, 진짜.
진짜야.
상준이도 그럼 다 처음 본 거예요? 어떻게?
아니요, 미나는 원래 친하게 지냈었고요.
저는 거의 데뷔했을 때 처음에 같이 방송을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엄청 팬이어가지고.
한 10년 됐나? 예.
그럼 개그맨 중에 지금 최고잖아.
네, 저는 제일 좋아하는 개그맨.
미나 뭐 깻잎전 하나 해줄까?
해줘요.
아, 그래?
없는 소리 하지 말고 해줘요.
기다려, 너 깻잎전이랑 고구마전으로 이따가 내가 하나 해줄게.
언니 근데 그 깻잎전 먹는 순간 오빠랑 1일이에요.
배운 게 있거든.
그걸 먹으면 결혼해야 돼.
그냥 오빠랑 1일.
그런 벌칙이 있었어요?
아니야, 미안해. 아니, 그 걸렸어. 걸렸잖아, 네가 얘기해서. 예. 아, 미나는 오래 알았고 누나는 처음 뵀죠.
큰일 날
누나?
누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좀 잘못됐죠. 예, 좀 잘못됐죠.
잘못됐네요.
좀 잘못됐는데 누나더라고요.
잘못됐죠.
예, 조사를 해보니까 누나더라고요. 맞죠?
조사한 게 잘 조사하셨.
그죠? 예, 누나더라고요. 이게 좀
그래?
근데 그 사실 그거 아시죠? 그 포차에서는 음식으로 남는 게 아니라 술로 남잖아요.
아, 우리가 뭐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이왕이면 남겨가지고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 맛있는 거 드시고.
아니야, 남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제작비를 여기서 좀 세이브를 시켜가지고.
우리 남기려고 하는 거야. 우리는 이 가게를 키워서 권리금 크게 받고 팔라고.
아니 여기 노상인데 권리금이 어딨어요?
우린 있어.
여기 바닥 권리금이라는 게 있는 거야.
야, 그 제정신이야. 무슨 큰일 날 소리라고 앉아있어.
예.
그런 거 아니야.
그래요?
여기 사장은 나야. 이게 그런 거 아니고 우리는 이미지 좋게
예, 알겠습니다.
네.
좋은 기운을 더불어서 대한민국 온 국민이 그렇지.
네. 아, 힘을 드리려고.
그럼 그 좋게 얘기를 해야지 무슨 바닥권리금 <laughs> 챙기려고 한다고 그러면 이미지가 뭐가 되니?
닭갈비, 홍합탕, 고구마전.
한번 맛 좀 봐봐. 이것 좀. 홍합. 아까부터 한 거거든? 쫄아서 짤 수도 있었어. 아까는 간이 맞았는데. 괜찮아?
맞아요.
아, 그래?
양을 얼만큼씩 해요?
한 접시씩 해야 되니까.
조금 조금씩.
너무 많이 너무 줄 수 없어. 그렇죠. 이 정도만 해. 조금씩만.
볶아요?
볶다가 어느 정도 익으면 야채 넣고.
아, 냄새가 너무 맛있어.
아까 맛봤는데 이게 메뉴가 매번 달라요?
네, 맨날 달라. 오빠 이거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돼? 어떤지?
됐어.
괜찮아?
우리 스바들 손님들 온단 말이야. 자, 긴장하고.
들어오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한 분들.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대박! 작가님!
뒤에서 뒤에서.
작가님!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셔, 앉으셔.
안녕하세요.
아, 네. 선배님. 네.
와, 신기해. 여기서 뵙다니.
너도 알 텐데.
저는 찬이 알죠. 저는 찬이 알죠.
네.
개그맨이었으니까 알죠.
상준아, 숟가락 놔야지. 그걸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수다 떨지 말고.
예?
이 포차.
뭘 먹고 있어?
아, 조용히 해! 여기 저 손님 내가 불렀는데 이렇게
매기 정신 차려.
좀 집중해. 우리가 포차지만 이게 방송을 통해서 또 시청자들에게
앞접시, 앞접시. 앞접시 못 써요.
시청자들은 앞접시냐? 시청자가 왜 앞접시야? 이게 산만하지만 뭐
아직 자리를 덜 잡아가지고 이렇게 우왕좌왕하네요. 네.
이 세 분들 내가 조사 오라고 그랬지.
네네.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 읊어봐라.
네. 네, 먼저 박원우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박 작가님에 대해 말할 것 같으면 일요일 밤에 느낌표, 스펀지, 1대 100, 탑기어 코리아, 아, 그리고 최고의 명작이죠.
느낌표, 야. 다 유명한 거야.
복면가왕.
자, 지금도 하고 있잖아.
그리고 배틀트립 등을 기획하신 작가님이십니다.
대단한.
와.
처음에 나 그거 보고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지? 그 생각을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
처음에요?
네.
사실 시작은 타 오디션 프로그램 하다가 실력 있는 뮤지션들이 막 탈락하는 게 좀 아쉬웠어요, 제가. 그래서 잘생긴 친구들보다 음악 잘하는 친구들이 좀 더 스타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차라리 가면을 씌워서 오디션을 하는 게 어때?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한 게 복면가왕이에요.
공정하게 평가받자 이런 거죠. 네.
오빠는 복면 쓰신 적 있으세요?
나 지금도 쓰고 있지.
좀 벗어요.
제발.
좀 벗어요, 정말.
아니야.
피부 안 좋아져.
저 근데 복면가왕을 출연한 적이 있어요. 5주년 특집 때.
출연했었어?
네, 아마 녹화 날 저도 기억.
예, 5주년 특집 때 제 가면이 5주년 생일 케이크였어요. 그래서 기억이 나요.
코빅 분들은 잘 못 나오세요. 날짜가 녹화 같아서.
화요일이 코미디 빅리그 녹화인데 이제는 코빅이 폐지돼서 얼마든지 나갈 수 있는데 패널 자리 한 자리.
근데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단칼에 그냥 날라갔다. 아유, 상준이 어떻게 하면 좋아.
죄송합니다.
그 진짜 몰라요. 이렇게 감정단하고 서로.
전혀 모릅니다.
아 진짜?
대본 네, 판정단 해보셨잖아요.
그게 또
네, 그죠, 그죠.
대본 일도 없고 저희는 그냥 위에서 알아서들 잘 해주세요 하고 야생으로 그냥 다.
맞아요.
둘이 듀엣으로 부르는 그 씬이 있잖아요. 그럼 미리 만나서 합주실에서 불러봐야 돼요. 근데 그 마주칠 때도 차에서 못 나오게 한 다음에 그 가면을 씌운 다음에 합주실로 안내해서 거기서 해요.
그때도 서로 몰라요? 아, 리허설도 복면을
네, 그리고 대기실에서도 화장실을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하면은 바깥에 이제 스태프분들이 밖에 없으니까 예, 다 이제
못 마주치게.
맞아, 맞아.
누구 갑니다. 그래서 가게 하고 그래서 아예 겹치지도 않고 누가 누군지 아예 모르게끔 진짜 그렇게 해요.
출연자들끼리도.
완전 속여요.
그러니까 그게 지켜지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롱런하는 거지.
맞아요.
이어서 우리 곽상원 작가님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응.
특명 아빠의 도전.
아, 어렸을 때 그거. 와.
그죠, 알죠, 알죠.
엄청 좋아했는데.
와.
와, 살벌하다.
스타 주니어쇼 붕어빵.
와.
라디오스타.
와.
스펀지, 소사이어티 게임, 스타 골프 빅리그 등 다양한 부류의 연예인들을 섭외해서 스타로 만든 섭외의 달인이십니다.
저 대단한 분을 알고 있었어요.
멋있다.
섭외 달인 작가라고 그랬는데 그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저는 이제 요즘에 섭외할 때 카톡을 좀 이용을 많이 해요.
네.
왜냐면 이제 바로 이제 전화를 드리면 조금 뭐 무례할 수도 있고 부담스러워하실 수도 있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카톡을 엄청나게 길게 씁니다.
장문에?
예, 그걸 보는 순간 이거 뭐지?
오.
세상에 이렇게 나한테 길게 쓰는 사람이 있나?
거절할 수 없도록.
해서 이제 눈길을 가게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거절을 하시더라도 미안하니까 한번 만나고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라는 답이 와요.
아, 너무 짱이다.
와, 그럼 길다는 게 어느 정도로 긴 거예요?
이제 거의 뭐 수필.
분량이.
예.
아, 근데 이게
보통 너무 길어 짜증나는 거 아니야? 이 사람 뭐야 그냥 와서 짧게 얘기를 하지 본론만 얘기하지.
사람도 있을 텐데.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와 왜 당신이 나와야 되는지, 그다음 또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읽는 사람도 있지만 안 읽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길면.
너무 길면.
근데 이제 내가 감동을 못 줬구나. 예. 그래서
오히려 자기한테.
예를 들어서 저를 한번 이제 섭외를 한다, 한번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전화를 할 때는 이제 후배들한테 야 내가 섭외해 올게 하고 가서 나가서 굉장히 비굴하게.
당당하게. 야 그것도 하나 섭외 못해. 야 내가 섭외 올게.
모습을 후배한테 보이면 안 되니까 최양락 선배님 맞으시죠?
예,
예, 최양락 맞는데 실례지만 누구신가요?
아, 저 이번에 새로 저기 제가 떨려가지고요.
잠깐만, 이거까지 연기인 거야? 내가 떨려가지고까지가 연기인 거야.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리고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와서 이제 야 섭외했어 양락 씨.
바로 양락 씨 됐어.
네.
선배님 선생님이 하다가 야 진짜 대단하다. 야, 예, 진짜. 걔가 거의 개그맨
괜히 1등 작가님이 아니시네요.
마지막 작가님도 소개해.
아, 네네네. 이찬 작가님이시고요.
네.
KBS 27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습니다.
맞아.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MBC 1기고 저는 KBS 3기예요.
알고 있습니다.
85년도.
네, 근데 이찬 작가님이 SNL 코리아로 방송 작가 전향 이후 최근에 진짜 대박난 드라마죠. 연예인 매니저로 살아남기.
완전 재밌었어요.
드라마를 집필하셨다고.
진짜로?
네.
오, 대단하다.
작가님도 하셨어요.
근데 지금 작가가 더 나아요?
아, 네. 일단 훨씬 수입도 더 괜찮고요.
아, 진짜?
더군다나 드라마도 지금 대박이 났으니까.
아, 네. 원래 이제 처음 시작이 이제 코미디 작가가 되고 싶어서 시작을 했었는데.
아, 진짜 처음부터?
예, 갈갈이 박준형 선배가 연기해라. 개그맨들이 직접 하는 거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해왔는데 좀 이제 연기를 못하고 그래서 이제 역할을 또 뺏기고 그러다 보니까.
아니, 얼마나 못했길래.
아, 진짜 너무 못했습니다. 예.
아니, 얼굴 보면 개그하기 참 유리한 얼굴인데.
아, 예, 나약하고 막 찌질하고 이런 역할을 잘했거든요. 근데도 이제 상대적으로 보면은 아이디어적인 부분이 저는 좋았다고 생각해요. 예, 그런 부분을 많이 인정해 주셔서 오히려 더 지금 되게 만족감 높게 예, 좋은 선배님들 만나가지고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막내인가요, 여기?
네, 맞습니다. 네.
상준이 그럼 같이 개그
알고 있죠, 알고.
제가
진짜 연기를 못했니?
아니요. 잘했어요. 근데 원래 그를 좋아하던 친구인데 개그맨이 돼 있고 그러다 다시 이제 작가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개그맨들이 5분, 10분짜리 꽁트는 저희가 짜잖아요. 근데 그 드라마 몇 회짜리 긴 거를 그 호흡이 긴 거를 쓴 걸 보고 와, 개그맨이 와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근데 그 막걸리 식는 거 같은데 제가 오픈을 좀.
네.
그래.
사장님 짠만 하세요, 짠만.
예? 아, 건배만 하는 거야.
기분은 내셔야 돼요.
자, 건배 우리 작가님들 예, 이런 게 최고 작가님.
같이 앉으세요. 고맙습니다.
와.
아이고,
막걸리 맛있죠?
잘 먹겠습니다.
홍합탕 드셔보세요.
아니 너무 여기 맛있어 보여.
육수 내가지고 열심히 만든 거야.
뒤에서 진짜 먹고 싶어.
아까 이게 고명환이가 만들어준 거예요. 저 스타일을 알려준 거예요. 고구마 전. 이제 따뜻했을 때 더 맛있어. 꼭 방송국에 온 것 같아.
네.
작가들이랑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그러니까요. 엄청 편안한 자리예요.
진짜.
사실 깐죽포차인데 깐죽보다는 더 되게 따뜻한 느낌도 많이 받고, 네, 되게 편안하게.
편안하죠?
네.
근데 원래 사실 저희가 다른 손님한테는 깐죽 대는데 작가님들이라서 깐죽거렸다가 섭외 안 될까 봐 지금 참고 있는 거예요.
눈치 보게 된다.
오, 비가 온다.
빗소리 너무 좋아요.
좋네요, 좋아, 좋아.
비 오면 좋은 일 생긴다던데. 대박 날라나 보다.
어서 오세요. 예, 편한 데 앉으세요. 여기 있고 거기 있고. 어디 앉으실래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어머니와 딸. 아, 딱 봐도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좋다.
야, 어머니와 딸이 포장마차를 같이 온다. 약간 되게 친한 친구 같은 느낌도 있고, 예. 혹시 이제 따님하고 어머님하고 술이 좀 주종이 똑같으신가요?
네, 저희는 통합니다.
아, 그럼 뭐예요? 하나, 둘, 셋.
맥주!
오! 아, 둘이 자주 드시나 보네. 기다리세요. 맥주 갖다 드릴게요. 예.
여기 놀러 오신 거예요?
아, 네. 엄마랑 데이트 오랜만에 하러 나왔어요.
무슨 일 하시는지 좀 뭐 여쭤봐도 되나요? 직업이 약간 예사롭지 않을 것 같은데 약간.
방앗간 하고 있어요.
방앗간이요?
떡집이요?
떡을!
그럼 이제 거기서 골라보세요.
방앗. 아, 방앗간이 떡집만 있는 게 아니구나. 그렇죠. 아, 고춧가루 막 이런, 아, 참기름. 참기름.
네. 참기름, 들기름.
들기름. 아, 어쩐지 두 분이 들어왔는데 고소한 냄새는 안 났는데 그 분위기가 있었어요.
너무 잘했죠.
아주 잘했어.
와, 근데 고구마전도 이렇게 튀김옷을 얇게 하니까 훨씬 나 이렇게 두껍게 있는 거 같잖아, 명절 때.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저 처음 봤어요, 이렇게 얇게 있는 거.
저 오늘 배웠어요. 아까 점심시간에.
근데 안 타게 되게 잘 붙이는데요?
그죠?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아, 고구마전. 아, 일단 드시고. 아.
고구마 너무 맛있겠다. 여기 진짜 맛집이다.
잠시만요, 아니야, 너 나와.
그치? 앉으려고 하면 나오래.
잠시만요, 아니야, 너 나와.
그치? 앉으려고 하면 나오래.
너 나와. 맛있다. 고구마를 얇게 잘라서 구우니까 되게 맛있다.
괜찮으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고구마 맛있어요? 더 드릴까요?
네, 너무 맛있어요.
우선 다 먹고, 네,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사실 근데 이제 들깨와 참깨의 차이를 사실 저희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냥 참깨가 그냥 더 맛있고 고급스럽고 좋다라고 해서 약간 참기름을 조금 아낀다는 느낌?
네.
어렸을 때는.
너무 귀해가지고.
네, 우리 어렸을 때는.
참깨랑 들깨가 차이가 있는데 우선은 좀 지역적으로 차이가 있어요. 열려라 참깨 하잖아요.
이게 또 동아 알리바바 들에서 나오는데 그 지방에서 참깨를 많이 먹고 또 옛날 이집트에서 참기름으로 미라를 발랐을 만큼 많이 사용을 했다고요, 참깨를. 그러다 보니까 저희 나라에서는 따뜻한 남쪽 그래가 전라도 경상도에서 참깨를 많이 먹고 오히려 강원도, 충청도 지역은 많이 먹어요.
들깨구나. 아, 날씨에 영향이 있구나. 아,
저희는 달걀 계란밥에 항상 들기름을 먹었거든요.
전 참기름이요.
아, 정말요?
네.
근데 대학교를 갔는데 친구들 다 다른 거예요, 취향이.
아, 그러니까 이제 콩국수를 설탕에 넣냐, 소금 넣냐 이것처럼 이게 계란밥에도 들기름 넣냐, 참기름이 이게 나뉘는구나.
고맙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아, 제가 들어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세요.
만세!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제작진이 그 늘 우리를 무시했던 우리가 섭외해서 우리가 한번 이 가게를 살려보자 이거지.
여보세요?
최수종 씨, 최수종 씨. 나 최양락이야.
어디요?
용평이야. 내가 최수종이랑 친하다니까 제작진이 다 안 믿어. 그래서 내가 우리 친하지. 야, 친하다고 해줘.
카메라 켜 있다고 얘기해.
아이, 친하지.
응, 그렇지. 대한민국 사극 배우 중에 최수종 따라갈 사람이 없어.
강감찬 보고 있는 거 사진 찍어서 나한테 보내. 최수종밖에 없어.
그럼 시즌2 하여튼 만나자고.
<laughs> 그래.
응. 응, 응.
만납시다 한번.
어, 오케이.
두 분이 친구분이신 거예요?
친구야.
형이잖아요.
동갑이라니까 이제.
아,